아, 오늘은 동환이 웨딩 촬영 있어가지고 그거 도와주려고 조금 오전에 또 나왔는데, 어제 대전 간다고 또 일찍 나오고 오늘도 동환이 웨딩 촬영 준다고 일찍 나오니까 알게 모르게 피곤한 느낌? 막 엄청 피곤한 건 아닌데 조금 피곤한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갑자기 또 오늘 문득 든 생각인데, 아, 신발 뭐 신지 할 때마다 이 컨버스 그냥 제일 기본 요거 신으면은 웬만하면 다 잘 어울리는 느낌? 그리고 또 뭔가 신었을 때 만족감이 높아가지고 갑자기 이 얘기가 하고 싶네.
제가 지금 바빠가지고 길빵 좀 하겠습니다. 바빠가지고. 오! 무슨 넥타이 할까요?
갸우뚱하시면서 신랑이 약간 뭔가 죽는 것처럼 귀를 많이 내어주셔야 돼요. 오케이.
지금 딱 햇빛이 들어올 때네.
진짜 예쁘게 나오네.
그래, 야외야.
근데 약간
황치즈 맛이랑 이제 이거 녹차 맛.
엄청 고급스러운 황치즈 맛.
엄마, 엄마.
우마이.
와, 날씨 진짜 좋다.
날씨 좋다.
날씨 좋다. 오늘 초필살 돼지구이.
저 필살겠습니다.
오늘 내 필살기 있습니다.
너무 맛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리뷰 킬러가 있어가지고 이것도 못 참고 시켰습니다.
절대 못 참지.
<laughs> 맛있는 껍데기.
진짜 쫀득쫀득해. 춘장 다 깔려있는 거 아니야?
벤치.
사진 찍을 줄 몰랐네.
배고팠어.
우와, 가볍다.
짠.
이따 먹어.
먹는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아씨.
시작하면 됩니다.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뭐 이렇게 말하면
<laughs> 망했다. 하지 말자, 하지 말자.
네, 오늘은 친수공원에 왔습니다. 오빠랑 또 왔습니다.
이거 빨리 먹고 치워야겠다.
오빠가 다 먹어.
이거 먹. 부산, 부산, 부산. 몰랐는데 요 밑에 보면 연도? 이땐 이렇게 불렸나 봅니다. 45년부터 2000년까지는 P였고요. 그 이후로는 B네요. 아, 혼자 가고 있네.
Hey hey. 개같이 실패. 결국
바지가 바뀌었어요.
아니 오늘 진짜 너무 덥고 습해서 최근에 날씨가 좀 풀려서 할만했는데 너무 덥고 습한 오늘을 맛보고 나서 아 이거 절대 못한다 라고 빠르게 판단하고 포기했습니다.
응. 응. <laughs> 2주 했나?
2주, 딱 2주.
오!
더 이상 못해. 나중에 날 풀리면 또 다시
그래라! 한 6개월 정도는 하지 않겠나?
와, 그치.
겨울부터 이렇게.
그때 다시 해보는 걸로.
그럼 6개월 뒤에 돌아오겠습니다.
오케이.
둥!
우와, 진짜 귀엽다.
되게 귀여운데?
뭐야?
야, 이거 완전 코코아 맞아.
완전 자갈치다.
우와!
와!
도자기로 만들었어.
이거 그러니까 진짜 오랜만에 먹네.
맞아.
이거랑 그리고 요즘 빠진 볶음밥이랑
성재 아저씨 하이볼.
성재 아저씨 하이볼, 그리고 요거 뭐지? 우리 그냥 국물 필요할 것 같아서 추가. 묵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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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묵자.
여기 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 그냥 비비기만 한 거라서 그냥 써도.
야, 근데 이 정도면 우리 노래 못 듣겠는데 오늘.
대박. 묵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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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묵자. 어제 설거지를 안 한 관계로 한 번에 번나.
오.